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TV의 웅들입니다. 어느덧 1월달도 오늘부로 끝이 나고 새로운 2월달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웅대리가 알려드릴 신차 소식은 지난 1월달 엄청난 할인으로 많은 판매량을 달성했던 BMW의 핫한 SUV 시리즈 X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형 SUV에 관한 예상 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2월달 X시리즈의 할인은 얼마까지 가능할까 하는 부분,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텐데요. 2월달은 웅대리가 1월달보다 더욱더 화이팅하는 느낌으로 시작하기 위해 영상을 빠르게 제작해보았습니다. 지난 1월달에 X시리즈는 무려 연말 할인보다도 훨씬 높은 할인 프로모션으로 구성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고객님들의 관심과 문의, 그리고 역대급 판매량까지 이루어졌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즉시 출고 가용 재고가 많이 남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즉슨 웅대리 예상으로는 할인이 크게 빠지지 않거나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점인데요. 그럼 바로 X시리즈의 예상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번 달 진행 시 유튜브 보신 고객님들에게는 골프백이 무상으로 서비스 지원 약속드리겠습니다. 웅대리는 리스 렌트 전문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2월 BMW X시리즈 예상 할인 프로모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바로 BMW의 대표 SUV X5 차량입니다. X5 402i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은 지난달과 동일하게 유지된다면 1,200만원 선, 차량가는 1억 2,770만원입니다. 디젤 모델은 현재 가솔린 모델에 비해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귀한 상태죠. 할인도 조금 빠진 800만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X5 하이브리드 모델 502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은 750만원, 502 X라인 모델도 750만원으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이 조건은 지난달과 동일하게 유지됐다는 조건이고요. 제 예상에는 아마 월초에는 한 100에서 150만원 정도는 할인이 약간 빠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러프하게 바라보신다면 여기서 100만원에서 150만원 빠진 가격으로 할인을 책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웅대리가 누구냐? 한번 최대한 파이팅 있게 할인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웅대리가 매우 좋아하는 BMW 쿠페형 SUV X6 차량입니다. 네, X6 차량도 이 조건으로 가신다면 지난달과 동일하게 유지된 건데요. X6 가솔린 모델 아직 재고가 많이 있죠. 할인은 1,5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X5와 마찬가지로 디젤 모델은 재고가 조금 귀한 편이기 때문에 할인은 1,200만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X6의 고성능 버전이죠. X6 M60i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2천만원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마찬가지로 100만원에서 150만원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X시리즈의 플래그십 SUV X7 차량입니다. X7 차량 전차종 가솔린 모델은 지난달 1,650만원까지 갔고요. X7 디젤 모델은 1,600만원까지 갔습니다. 지금 현재 X5, X6, X7 세 가지 모델 통틀어서 X7의 재고가 가장 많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웅대리는 이번 달도 아마 할인은 유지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되게 큽니다. 네, 오늘은 웅대리와 2월달 X시리즈의 예상, 어디까지나 예상입니다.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까 웅대리가 말씀드렸다시피 X시리즈는 재고가 많이 남아있는 편이어서 할인은 유지될 거라고 예상되지만 그래도 어디까지나 예상인 점, 여기서 러프하게 바라보신다면 100만원에서 150만원 빠진 금액으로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고 나중에 품의를 진행받아 이 표에 기재된 내용처럼 할인을 맞춰가시는 편이 고객님들께서도 더욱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웅대리는 생각합니다. 2월달은 명절 연휴도 끼어 있어서 상당히 영업일 기준으로는 시간이 짧은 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의 호흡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 영상 보시고 X시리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웅대리에게 문의 주시면 웅대리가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2월달에 웅대리 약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월달도 웅대리는 최저 금융수수료와 인수형, 반납형 고객님의 니즈에 맞춤 플랜으로 금융설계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금리는 최저금리로 모셔야겠죠. 네, 언제나 빠르고 투명한 출고 진행 가능합니다. 또한 비교 견적 첨부 시 웅대리의 품의를 통한 투명한 견적 산출 약속드리고요. 이거 중요합니다. 구매 고객 전원 골프백을 증정드리겠습니다. 다만 유튜브 보시고 문의 주셨다는 말 꼭 한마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상담 문의 방식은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에 있는 웅대리의 연락처 또는 댓글 속 링크를 참고해 주셔서 웅대리에게 문의 주신다면 24시간 연중무휴 언제든지 친절하고 빠른 상담을 통한 투명한 견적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할인 프로모션을 무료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